정말.
저의 새끼들입니다. <laughs> 저의 3, 4, 5는 밥벌이 하신 분.
밥풀이 너 왜 그래? 왕할머니 집에서. 이놈 그만. 뭘 응냐? 어? 이 누나는 엘사 누나는 이렇게 얌전하게 잘 있는데. 엘사? 아이고 이뻐라. 밥풀이 앉아. 아휴, 1살과 9살. 올려달라고? 밥풀이는 항상 여기 앉고 싶어서 올려달라고 이렇게 저한테 안아달라고 해요. <laughs> 네가 올라올 수 있잖아. 올려줘? 응. 알았어. 하나, 둘, 셋. 으자자자자자. 밥풀이 올라왔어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밥풀이에요. 밥풀. 밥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밥풀이에요. 이렇게 인사드려. 어? 구독자 여러분들이 너를 얼마나 좋아하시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밥풀이에요. 이렇게. 맨날 엄마 손가락만 깨물고. 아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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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야.